여러분, 만약 딸 셋 모두 외국으로 시집간다면 부모님의 진짜 속마음은 어떨까요? 그런데 그 사위들이 갑자기 고향 마을 전체를 울려버린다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스라엘에서 태어나 한국에서 새 가정을 꾸리게 된 세 자매 중 둘째 미리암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정말 특별합니다. 제가 한국에 온 지 이제 십 년이 되었는데요. 작년 어머니의 일흔 번째 생일 때 있었던 일은 정말 꿈만 같았어요. 우리 세 자매가 모두 외국에 시집가서 부모님이 외로우실 거라고 늘 걱정했는데 그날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한국 생활이 너무 어려웠어요. 김치가 맵고 젓가락질도 서툴렀죠. 그런데 이제는 한국이 제 두 번째 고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남편뿐만 아니라 제 자매들의 남편들까지 모두 한국 사람이에요. 이 특별한 운명이 어떻게 우리 가족에게 기적을 가져왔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저희 세 자매는 남부 이스라엘의 키부츠라는 공동체 마을에서 자랐어요. 키부츠는 모든 주민이 함께 일하고 함께 나누며 사는 곳이죠. 큰언니 탈리아는 어려서부터 공부를 정말 잘했어요. 서울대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선발되어 한국에 갔고 그곳에서 지금의 남편인 정우를 만났습니다. 탈리아 언니가 한국에서 정우를 만났다고 전화했을 때 부모님은 처음엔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결혼하고 한국에서 살겠다고 했을 때는 분위기가 달라졌죠. 어머니는 탈리아야, 한국은 너무 멀어. 부모님은 어떻게? 라고 울면서 말씀하셨어요. 저는 부산의 무역회사에서 인턴십을 하러 갔어요. 첫날부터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한국어도 제대로 못했고 회사 문화도 이스라엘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그런데 김 대리님이 늘 도와주셨어요. 회식 때 미리암 씨는 술 못 마시니까 음료수 주세요 라고 챙겨주시고 한국어 발음이 이상할 때마다 친절하게 고쳐주셨죠. 막내 노아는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가 운명을 만났어요. 오름을 오르다가 길을 잃었는데 등산 가이드로 일하던 지금의 남편이 도와줬다고 해요. 노아는 언니들이 한국에서 행복하게 사니까 나도 한국이 좋아졌어 라고 말했죠. 어머니는 세 딸이 모두 한국에 시집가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셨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애들이 다 외국으로 가버리는 걸까? 밤마다 혼자 우시는 모습을 아버지가 나중에 알려주셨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특히 결혼 첫 해가 가장 힘들었죠. 시어머니는 너무 친절하셨지만 한국의 예절을 몰라서 실수를 많이 했어요. 제 남편이 어머니 미리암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우리 문화를 몰라요.
천천히 가르쳐주세요 라고 말해줘서 다행이었죠. 첫 설날 때는 정말 당황했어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음식을 준비해야 하고 세배하는 순서도 있고요. 한복을 입는 것도 처음이었어요. 하지만 저를 도와주는 시누이들 덕분에 무사히 넘어갔습니다. 가장 힘든 건 역시 부모님과 떨어져 있다는 거였어요. 이스라엘에서는 명절 때 온 가족이 모이는 게 당연했거든요. 한국에서는 시댁 위주로 명절을 보내니까 부모님이 더 그리웠어요. 설날이나 추석마다 우리 세 자매는 화상통화로 모였습니다. 각자 다른 도시에 살고 있지만 이 시간만큼은 꼭 지켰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 라는 말이 입에서 떨어지지 않았죠. 어머니는 화면 너머로 손주들 얼굴을 보시며 언제 손주들을 직접 안아볼 수 있을까? 라고 말씀하셨어요. 작년 초 탈리아 언니가 그룹 채팅방에 글을 올렸어요. 올해는 엄마 칠순이야. 우리가 이스라엘에 가서 축하해드리자. 모두가 찬성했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 남편들 중 누구도 이스라엘에 가본 적이 없었어요. 다른 문화, 다른 언어, 다른 음식. 걱정이 앞섰죠. 특히 정우 오빠는 이스라엘은 안전한가요? 뉴스에서 본 것처럼. 하고 묻더라고요. 제 남편도 유대교 음식 규정이 까다롭다던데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했어요. 노아 남편은 히브리어는 한마디도 몰라서 라며 고민이 많았죠. 결국 가기로 했습니다. 세 가족 열세 명이 부산에서 인천공항으로 이동하는 것부터 대모험이었어요. 제주에서 온 노아네는 전날 밤 배를 타고 왔고 서울에서 온 탈리아 언니네는 케이티엑스로 내려왔어요. 공항에서 만난 우리는 설레면서도 긴장했습니다. 남편들은 각자 준비를 단단히 해왔어요. 정우 오빠는 이스라엘 관광 가이드북을 읽고 또 읽었고 제 남편은 히브리어 인사말을 메모장에 적어왔어요. 노아 남편은 이스라엘 와인에 대한 자료를 프린트해서 가져왔죠. 비행기에서 남편들은 신기한 표정을 지었어요. 이스라엘어 안내방송이 나올 때마다 저를 쳐다보면서 뭐라고 하는 거야? 라고 물었죠. 아이들은 신나서 엄마, 할머니가 사는 나라에 가는 거야? 라고 계속 물었어요. 십오 시간의 긴 여행 끝에 텔아비브 공항에 도착했을 때 보안 검색대에서 남편들은 조금 당황했어요. 이스라엘의 보안 검색은 다른 나라보다 까다롭거든요. 왜 이스라엘에 왔습니까? 몇 일 있을 예정입니까? 와 같은 질문들을 계속 받았죠. 공항에서 부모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어머니는 손주들을 처음 직접 보시자마자 눈물을 터뜨리셨죠. 아이고, 우리 손주들이 이렇게 컸어? 할머니가 사진으로만 봤는데. 아버지도 손주들을 안으며 계속 웃으셨어요. 그 순간 모든 남편들이 뭔가를 느꼈다고 나중에 이야기하더라고요. 제 남편은 장인어른, 장모님, 안녕하세요 라고 한국어로 인사했어요. 부모님이 한국어를 못하시니까 제가 통역해드렸죠.
그때 어머니가 제 남편의 손을 꼭 잡으시며 정말 고맙다고 히브리어로 말씀하시는데 남편이 눈시울을 붉히더라고요. 다음 날부터 남편들은 우리 마을을 둘러보기 시작했어요. 키부츠의 생활 방식이 신기했나 봐요. 모든 주민이 함께 일하고 아이들은 공동으로 키우고 식당도 공동으로 이용하죠. 정우 오빠는 공산주의와는 다른 거죠? 라고 물었어요. 아버지는 직접 포도밭을 안내해 주시며 자랑스럽게 설명하셨죠. 내가 사십 년 동안 가꾼 포도밭이야. 여기서 딸들이 뛰어놀곤 했어. 포도를 직접 따서 맛보게 해주시니 남편들이 정말 달아요. 라고 감탄했어요. 우리 집도 구경했어요. 크지는 않지만 아늑한 집이에요. 부모님은 세 딸을 키우시면서 각자의 방을 마련해 주셨고 우리가 대학 갈 때까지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제 방에는 아직도 제가 어릴 때 그린 그림들이 그대로 붙어 있었어요. 탈리아 언니의 남편인 정우 오빠가 장인어른이 정말 대단한 분이시구나라고 말했어요. 저희를 키우시면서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특히 이스라엘은 남자도 군대를 가는데 저희 아버지는 딸 셋을 군대에도 보내고 대학에도 보내신 거죠. 어머니는 우리가 어렸을 때 사진들을 보여주셨어요. 이게 미리암이가 다섯 살 때야. 저 때는 정말 고집이 세서. 사진을 보면서 남편들이 저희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듣는 모습이 신기했어요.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것 같았죠. 셋째 날 저녁, 남편들이 몰래 술을 마시며 이야기하는 걸 우연히 들었어요. 우리가 이분들께 뭔가 해드려야 하지 않을까? 딸 셋을 모두 한국으로 보내주신 분들인데 우리가 뭔가 보답을 해야 할 것 같아. 그때부터 뭔가 계획을 짜기 시작했더라고요. 이튿날 아침 남편들은 부모님과 함께 마을을 더 자세히 둘러봤어요. 정우 오빠는 건축사라서 마을의 건물들을 유심히 봤고 제 남편은 키부츠 식당에서 음식을 만드는 과정을 관찰했어요. 노아 남편은 마을 사람들과 인터뷰를 하며 사진을 계속 찍었죠. 남편들의 비밀 회의는 매일 이어졌어요. 저녁 식사 후 아이들이 잠들면 그들은 조용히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처음엔 그냥 술 마시러 가는 줄 알았죠. 하지만 계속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건축사인 정우 오빠는 부모님 집의 노후된 부분을 파악하기 시작했어요. 줄자를 가져와서 몰래 치수를 재고 벽면을 두드려보며 상태를 확인했죠. 뭐 하는 거야? 라고 물으면 그냥 신기해서라고 대답했어요. 부산에서 음식점을 하는 제 남편은 이스라엘 식재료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마을 식당에서 일하는 분들과 친해지더니 매일 주방에 들러서 이것저것 물어봤어요. 이 향신료는 뭐라고 불러요? 이 요리는 어떻게 만들어요? 영상 제작자인 노아 남편은 몰래 부모님과 마을 사람들을 인터뷰했죠.
유튜브 콘텐츠 만들려고라고 둘러댔지만 질문들이 좀 이상했어요. 장인어른의 젊은 시절은 어땠나요? 세 딸을 키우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당신들 뭐 하는 거야? 우리 세 자매는 남편들이 수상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냥 이스라엘 문화가 신기해서라며 둘러댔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들은 마을 이장님, 지역 건축업자, 심지어 이스라엘 티비 방송국까지 연락하고 있었어요. 가장 웃긴 건 히브리어 학습이었어요. 하루는 제 남편이 이상한 히브리어를 연습하더라고요. 쇼케란? 토다? 응, 감사합니다 라는 뜻이야. 정우 오빠는 장인어른, 장모님을 히브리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계속 물었고요. 노아가 어느 날 우리 남편들 요즘 이상해. 맨날 모여서 뭐 하는 걸까? 라고 물었어요. 그때 탈리아 언니가 설마 엄마 생일 선물 준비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했는데 그게 정답이었어요. 하지만 어떤 선물인지는 전혀 몰랐죠. 마을 분들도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장님이 내일 회관에서 뭔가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 식당 아주머니는 아이고 너네 남편들 정말 대단하다고 말했어요. 대체 뭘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생일 당일 마을 회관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부모님은 오늘은 간단히 저녁만 먹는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왔어? 라며 당황하셨죠. 이장님이 나서서 오늘은 우리 마을의 자랑인 분의 특별한 날이라고 인사했습니다. 먼저 손주들이 준비한 작은 공연이 있었어요. 큰딸네 아이들은 한국 전통 무용을, 제 아이들은 이스라엘 민요를, 막내네 아이들은 태권도를 선보였죠. 어머니는 손주들이 이렇게 멋진 줄 몰랐어 라며 계속 박수치셨어요. 그 다음 우리 세 자매가 준비한 영상이 나왔어요. 어린 시절 사진부터 시작해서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을 담은 영상이었죠. 엄마, 아빠가 늘 우리를 최고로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라는 멘트로 마무리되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조명이 어두워지더니 무대에 우리 남편들이 올라왔어요. 미리암, 뭐 하는 거야? 제가 물었지만 남편은 그냥 웃었어요. 정우 오빠가 마이크를 잡고 말했죠. 장인어른, 장모님, 그리고 여러분. 우리 세 명의 한국 사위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스크린에 삼디 모델링 영상이 나타났어요. 부모님 집을 현대식으로 리모델링한 설계도였어요. 이것은 첫 번째 선물입니다. 저희가 부모님 댁을 새롭게 단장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온돌 시스템도 설치하고 더 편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음식 사진들이 나왔어요. 두 번째 선물은 한국과 이스라엘 음식을 결합한 퓨전 레스토랑 창업 지원입니다.
장모님의 레시피와 제 음식점 경험을 합쳐서 키부츠의 특별한 식당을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주들의 사진이 나왔어요. 세 번째 선물은 손주들의 교육기금입니다. 손주들이 한국과 이스라엘 양쪽 문화를 모두 배울 수 있도록 매년 이스라엘에 오는 비용과 교육비를 저희가 지원하겠습니다. 어머니는 울음을 터뜨리셨어요. 아이고, 이게 뭐야? 너무 과한 거 아니야? 하지만 표정은 행복으로 가득했어요. 아들이 없어서 늘 아쉬웠는데 이제 아들 셋이 생겼네요. 아버지도 눈물을 흘리며 사위들을 꼭 껴안으셨죠. 마을 사람들도 모두 감동했어요. 한 분은 이런 사위들은 처음 봐라며 박수를 쳤고, 다른 분은 우리 아들들도 좀 배워야 하는데라고 말씀했어요. 이스라엘 티비 방송국 기자까지 와서 인터뷰를 요청했죠. 탈리아 언니가 마이크를 잡고 말했어요. 엄마, 아빠. 우리가 한국에 멀리 있어서 늘 미안했어요. 부모님 가까이에서 모시지 못해서 죄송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 든든한 남편들이 있어요. 이들이 우리 부모님을 대신 모실 거예요. 제 남편이 무대로 나와서 어색한 히브리어로 말했어요. 쇼케란 하라바, 장모님. 토다 하르베, 장인어른. 발음이 좀 이상했지만 마음은 전해졌어요. 어머니는 껄껄 웃으며 잘했어, 내 아들이라고 대답하셨죠. 노어 남편은 이제부터 저희가 자주 올게요. 손주들도 이스라엘어를 배우고 이스라엘 문화를 익혀야 하니까요 라고 했어요. 정우 오빠는 내년에는 장인어른이 서울에 놀러오세요. 한국도 구경시켜드릴게요 라고 말했죠. 그날 밤 우리는 모두 이야기를 나누며 밤새 웃고 울었어요. 어머니는 내가 딸 셋을 한국으로 보낸 게 잘못된 선택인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신의 축복이었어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음 날 아침 남편들은 부모님과 함께 새집 공사 준비를 시작했어요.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이스라엘 집에 설치하자고 제안했죠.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한 집을 만들어드릴게요. 정우 오빠가 말했어요. 제 남편은 마을 식당 관계자들과 만나서 퓨전 레스토랑 계획을 구체화했어요. 한국의 비빔밥에 이스라엘의 파라펠을 추가하면 어떨까요? 김치랑 후무스를 같이 먹어보는 건요? 새로운 메뉴 아이디어가 쏟아졌어요. 노아 남편은 손주들과 함께 이스라엘어 수업 계획을 짰어요. 할머니 할아버지와 대화할 수 있도록 매년 방학 때 이스라엘에 와서 한 달씩 지내는 프로그램을 만들겠습니다. 손주들은 신나서 진짜? 우리 할머니 나라로 또 올 수 있어? 라고 물었어요. 마지막 날 우리는 온 가족이 함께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작가는 이런 행복한 가족은 오랜만에 봅니다. 라고 말했죠. 열일곱 명의 대가족이 모두 웃고 있는 사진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노아 남편이 만든 영상에는 이런 자막이 나왔어요. 사랑은 국경을 넘고 가족은 언어를 초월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의 특별한 일주일을 담은 영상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공항으로 가는 길 정우 오빠가 말했어요. 이제 자주 올게요. 여기도 우리의 고향이니까요. 어머니는 내년에는 한국에도 놀러 갈게. 손주들 학교도 구경하고 싶어라고 답하셨어요. 그 순간 우리는 알았어요. 이제 우리는 한국과 이스라엘 두 고향을 가진 진짜 가족이 되었다는 걸요. 거리는 멀지만 마음은 더 가까워졌어요. 손주들은 한국어와 히브리어를 동시에 배우고 있고 설날과 유대인 명절을 모두 챙기고 있죠. 아직도 그날이 꿈만 같아요. 세 자매가 모두 외국인과 결혼해서 부모님이 외로우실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더 큰 가족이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진짜 국제결혼의 모습이 아닐까요? 사랑에는 국경이 없고 가족에게는 언어의 장벽도 없다는 걸 증명한 우리의 이야기였습니다.